내가야!
<laughs> 에코 개빵쳤다.
너무하노 저거.
채팅 안 되세요!
외국인이라 안 되는 것 같은데? 셰이, 길저스, 알렉산더라서 외국인이라서 그런 듯 집중 고고 이기 외국인임. 이렇게 하면 좀 기분 좀 풀리지 않을까 팀들?
카카카카!
봐봐, 키키키키 하잖아.
그러네.
엄마는 한국인인가?
아, 내가 이렇게 기분 풀어준 거 스노우볼 굴린다.
아버지가 흑인이심.
어리는 여라며!
근데 이게 슬슬 패드립으로 이어지고 있는데? 오늘은 진짜 진지하게 연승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 안 진다 진짜로. 오늘은 좀 악령이 등장을 해도 팀 탓을 하지 않을 겁니다. 지면 내 탓이야 무조건. 오, 맵도 바뀌었구만. 오, 맵이 춥다 추워. 약간 아리 하는 스타일이 쟤도 별로 딜교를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요? 나 대시가 없는데? 라인 밀어줘버리네. Bottom double kill. 맵이 근데 약간 좀 너무 밝지 않나? 나 같은 나이가 좀 있는 사람들한테는 맵이 좀 불편할 것 같은데요? 끌 수 있다고요? 이 판 끝나고 꺼야겠다. 안 되겠는데? 그건? 안 돼! 나 살 수 있나? 끝났는데? 역시 lol은 팀운이야. 아리가 매혹 시도조차 안 하는데요? 좀 각을 줘야 되나? 와, 이걸 매혹을 안 써? 이렇게, 아, 맨날 이런 랭겜만 하고 싶다. 그럼 챌린저 갈 텐데. 이거지. 셔플의 실전성.
퐁당님 유튜브 늘 나오는 브금 찾았는데 노래 제목 뜻이 사지를 토막내다.
노래 제목이 절단하다였다고요? 그것까진 몰랐음. 좋은데?
이거는 게임이 아니야. 학살이지. 이게 뭐야. 다음 판 40분 7용 장로 바론 싸움하고 졌으면 좋겠다고? 잠깐만요. 맵 어떻게 바꾸지? 눈이 아파가지고 힘들다. 그냥 합시다. 노안은 무슨 노안이야. 늙은 척도 그만해야겠다 여러분. 맨날 뭐 실수하고 와드핑 박다가 점멸 쓰고 이럴 때만 맨날 뭐 나이가 들어서 어쩐다 이런 변명하는 것 같아. 너무 비겁한 것 같아. 나는 비겁자야. 죽어야 돼. 아, 나필이네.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나필이? 근거리 애들은 할만하지. 아, 저게 팔이 짧은 게 아닌데? 이렇게 보니까? 미니언 먹기도 힘든데? 아이고, 걸렸었네. 아, 못 잡겠는데? 잡고 가야 된다. 아, 망했다. 개망했다. 튀어라, 튀어라. 괜찮아, 아직.
님 그냥 지셈. 존나 역겹네 그냥.
작살 났는데? 아, top 잘하고 있었는데 망가졌네. 아, 혹시나 쿨 안 돌았을까봐 해봤는데. 아, 다행이다 그래도. 나피리 자체는 별거 없는 것 같은데 코어템 나오니까 초반에 좀 힘들었고. 쿨이 잡냐? 나이스. 막 엄청 절망적이진 않은 것 같은데요? 아닌가? 걔 절망인가 지금? 모르겠음 지금. 가는 중, 가는 중. 웬 서렌?
브레이크! 멘탈 잡아줘! 형 잘했어! 우리 알고 있어!
<laughs> 벽을. 잠깐만, 애들. 제발 누군가 얘를 뭐. 나이스. 나이스! 이겼잖아. 됐어 됐어. 나 컸어. 이러면 이제 역전각이 나와버렸는데? 팔아라. 아, 버티는 것도 안 되네. 잠깐. 라칸 궁 없어. 아, 조졌다. 아.
레가야! 레가야!
<laughs> 에코 개빡쳤다.
너무 한우 저거.
채팅 안 되세요!
외국인이라 안 되는 것 같은데? 셰이 길저스 알렉산더라서 외국인이라서 그런 듯. 집중 고고 이기 외국인임. 이렇게 하면 좀 기분 좀 풀리지 않을까 팀들?
카카카카!
봐봐, 키키키키 하잖아.
그러네.
엄마는 한국인인가?
아, 내가 이렇게 기분 풀어준 거 스노우볼 굴린다.
아버지가 흑인이심.
어리는 여라며!
근데 이게 슬슬 패드립으로 이어지고 있는데? 이걸 원한 건 아니었다. 와, 왜 이렇게 든든하냐 아트? 해줘 해줘. 아, 이거 안 되겠는데? 그래, 쳐버렸네.
레가가 너무 사랑한다!
렌가 엄마.
어? 안 돼. 기분 풀어준다고 그리고 드립 한번 쳤더니 나 때문에 패드립까지 가게 된 것 같은데? 근데 렝가를 따라다니면서 내가 쳐다본 게 아니라서 뭘 어떻게 잘못했는지 모르겠어.
솔랭의 현실을 보여주네.
내 탓이야. 그런 애 없는 판이 어딨어. 잘 되고 있는 판에나 없지. 다 지금 숨죽이고 있는 거거든요. 무시하고 이길 수 있느냐 없느냐, 이게 중요하지. 그죠? 퐁퐁이 형이야? 유튜브 보고 있었는데 라고 하는데, 이런 판 좀 부담된단 말이야. 내가 만약에 이런 판에 똥 싸잖아? 이 뜨그킹이 아니었으면은 쌍욕 박았을 텐데 욕 안하고 참는 느낌, 그게 나는 싫어. 그냥 욕했으면 좋겠어.
누구한테 추천은 안 하지만 열심히 봅시다.
누구한테 추천은 안 하는데 열심히 본대. 감사합니다. 부모님이랑 함께 보면 좋을 듯. 아, 애들 성격 계속 유쾌했으면 좋겠다.
와, 점화 집공 조심해야 돼 저거. 큰일 났다. 내려간다 아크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제발 살아줘. 다행이다, 다행이다. 이제 갔다 오면은 그렇게 안 밀릴 것 같은데요? 피들 안 보인다는데? 뭐야? 게이드? 이래서 핑이 중요해. 어? 와우. 야, 뭐야? 90이야? 보상을 받는 건가? 전판의 보상을? 방심하면 안 됨. 11을 무너지면 끝이야. 아, 불안한데? 나, 잠깐만. 아, 나이스. 좋았다. 11을 제압이 넘어가긴 했지만 앨리스 불쌍하네. 어? 뭐야? 방금 뭐죠? 미니언이 왜 사람처럼 생겼냐? 이상하네. 겨울맵 이벤트로 바뀌었나? 아, 이거 텔 타야겠는데? 텔을 탔는데 싸움이 안 끝나면, 잠깐만. 뭐야?
전설의 소환사 한 명이
Good 팀. 봐봐, 싸우잖아. 노장의 지혜 크크 이지랄 이러는데 영포티가?